이천사 년 올드보이 칸 심사위원 대상 수상, 이천구 년 박쥐 칸 영화제 심사위원상 수상, 세계가 인정한 영화감독 박찬욱. 이천구 년 최고의 기대작으로 떠올랐던 박쥐. 하지만 칸 수상의 영광에도 불구하고 대중의 평가는 크게 엇갈리고 있다. 대중을 무시한 감독만을 위한 영화다라는 반응에 대해 박찬욱 감독이 최초로 입을 열었다. 영화 박쥐에 얽힌 비하인드 스토리와 캐스팅 비화, 그리고 박찬욱만의 영화 세계가 밝혀집니다.
올드보이와 박쥐로 칸느에서 우리에게 두 번이나 낭보를 전해준 영화 감독. 이렇게 소개해드리면 누군지 모를 대한민국인 몇 분이나 되실까요? 영화 감독 박찬욱 감독, 오늘 백지연의 피플 인사이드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개해드린 말씀 어떠세요?
음, 예. 에, 제가 그동안 그 오십 년 가까이 살아오면서 칸 영화제 두 번 간 거 말고는 한 일이 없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저 그거 말고도 한 일 많은데.
네. 아, 그러세요?
예.
저희로선 굉장히 극찬을 드린다고 했는데 그렇게 들리셨군요.
<laughs> 예. 저는 그저 뭐, 뭐 박쥐나 뭐 올드보이나 뭐 이런 영화 제목으로 소개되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네. 아, 영화 제목으로요.
예.
예, 깐느가 아니라 올드보이와 박쥐.
음, 예.
또 다른 영화, 내가 이 영화의 제목이 나의 속에 꼭 들어가야 된다 하는 거 있으세요?
아유, 그 제가 첫 번째 만든 두 개 영화 빼, 빼놓고는 예, 다, 다 똑같이 애정을 갖고 있죠.
네. 첫 번째 만든 두 개, 다른 해가 꾸는 꿈, 삼인조.
예, 꾸는 꿈 그리고 삼인조. 예.
그거는 안 예쁜 자식이세요?
어, 그, 예, 뭐, 그러니까 영화 하다 보면 서툴게 만들 수도 있는데, 어, 그때 제가 서툴게 만든 게 창피한 게 아니고, 어, 뭔가 좀, 뭐랄까, 제, 제대로 주제 파악을 못한 채로 좀 잘난 척했거나, 또는 뭔가 약간 근본적으로 컨셉을 잘못 잡았거나, 뭐 그런 것 때문에 좀 부끄럽게 생각하는 작품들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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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뒷받침이 부족했었던 게 아니라 감독으로서 내가 모자랐다.
아, 그럼요. 뒷받침은 요, 그 저예산 영화 중에 좋은 거 얼마나 많은데요.
네.
요즘 만들어지는 영화들도 뭐 일억 원짜리 영화들도 기가 막히게 재밌는 거 많, 많이 있으니까 그, 그런 걸 탓하면 그건 그냥 핑계죠.
네. 네, 네. 네, 네, 네.
예.
음, 깐느에서 기분이 어떠셨어요?
이번 칸느가 특히 유난히 아주 그, 그 거장과 또 역사상 유례가 없을 만큼 그 화려한 이름들이었어요.
네, 네.
그 영화가 꼭 그 이름값을 하느냐는 별개 문제로 하고, 근데 어, 대개 영화들도 다 좋았다고들 하니까 저는 못 봤습니다만은, 그래서 아, 그래서 그 중에서 선택됐다는 것은 좀, 좀 뭐 우쭐한 마음이 들긴 들더라고요. <laughs> 예.
네. 기립박수를 십여 분 받은 것이 상보다 더 감동적이었다 말씀하셨더라고요.
아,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럼요.
음.
그 사실 냉정하게 따져보면 어, 상이라는 것은 심사위원 한 뭐 몇 명, 뭐 아홉 명이든가 일곱 명이든가 뭐 하여간 예, 이창동 감독님을 포함해서 그 몇 명의, 물론 이제 아주 안목이 좋은 분들이지만 그 몇 명에 의한 선택이라면 에, 그 시사는 갈라 스크리닝은 이천삼백 석짜리 극장인데 거기를 꽉 메운 그, 그래도 나름대로 고급 관객들 앞에서의 평가라서, 그리고 이제 그렇게 십 분 이상 그렇게 박수를 받다 보면 이제 어, 처음엔 좀 이렇게 흥겹다가도 나중에는 얼굴 하나하나를 보게 돼요.
저한테 물어보시면 안 되고요. <laughs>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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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뭐 이렇게 그냥, 그냥 마지못해 또 뭐 그냥 관례니까 뭐 그런 표정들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그럴 때, 어, 좀 뿌듯하고 막 그 뭉클한 감정이 생깁니다.
깐느를 다시 한번 회상해 보죠.
예.
Ceci est mon sang, réalisé par Park Chan-wook.
아무래도 저는 에, 진정한 예술가가 되려면 멀었나 봅니다.
Que le chemin soit encore long avant que je sois un véritable artiste de la création.
창작의 고통이라는 게 뭔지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제가 아는 것이라고는 오로지 창작의 즐거움뿐입니다.
담담해 보이세요.
저는 칸 영화제 가면 굉장히 신나고 즐겁습니다.
어.
그게 에, 거기 가면은 경쟁 부문에 한 스무 명의 감독들이 있는데 저보다 나이 어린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그 한국에서는 어, 모든 분야가 그렇듯이 영화도 좀 원로가 별로 없고, 예, 좀 제가 <laughs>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예. 앵커도 그래요. 네.
예. 제가 사십 대 중반의 나이에 벌써 저보다 위의 세대에 지금 활동 중인 감독이 몇 분 안 계세요. 그래서 완전히 애어른 된 기분인데 거기 가면 그냥 진짜 애가 돼서 다들 귀여워해 주세요.
네, 네. 음. 어, 그러세요?
그래서, 어, 그래서 아주 거기 가면 재밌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언론을 통해서 뵙는 이미지는 굉장히 날카롭고 어, 좀 거만해 보이시고 그렇거든요.
예.
근데 거기선 귀여움 받으세요.
<laughs> 예. 지금 왜 거만해 보이는지 모르겠네요.
표현이시겠지만. 아니, 언론에도 그런 평이 많으시다는 거는 보셨어요?
예, 제, 최근에 한 기사 읽은 적이 있습니다.
네.
거기에 정말 아, 그 말씀 잘 꺼내셨어요. <laughs> 안 그래도 그 얘기 하고 싶었는데 어쨌든 오해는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제가 그런 건 있어요. 긴장은 잘 안 해요.
아, 네.
예, 긴장이라는 감정이 어떤 것인지 잘 몰라요. 그래서 <laughs> 예, 그래서 그런가?
좀 모르세요? <laughs> 네.
근데 제가 왜 긴장이라는 걸 모르냐면은 에, 긴장을 한다는 거, 남 앞에 나서서 긴장을 한다는 것은 되게 뭔가 잘 보이려고 하는 그런 욕구가 강해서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게 잘 안 되면 어쩌나 하는 거. 근데 저는 그런 게 없어요. 이렇게 잘 보일, 예.
남한테 잘 보이려고 해서 불안해하는 사람도 있지만은요.
예.
대부분은 남 앞에서 바보처럼 보이면 어떡할까를 두려워하기도 하거든요.
뭐, 그래, 그, 그렇죠. 뭐, 어쨌든.
아, 굉장히 자신감이 있으시군요, 정말.
아니, 그게 아니라, 어, 좀 바보처럼 보이면 어떠나는, 어떠냐라는 거죠.
네.